우리 동네 화제 인물을 직접 만나보는 시간이죠. 화제 인물 당신이 최고야. 오늘 만나볼 주인공들은요, 지난달 진행됐던 2016 K-팝 청소년 페스티벌에서 당당히 금상을 차지해서요, 홍성의 이름을 알린 학생인데요. 바로 홍성여중의 구지애 학생입니다. 또 같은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서울 한천초등학교의 유나은 학생도 함께 나와주셨는데요. K-팝 꿈나무 우리 구지애 유나은 학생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부터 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홍성여자중학교 1학년 구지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 한천초등학교 6학년 유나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야, 우리 보시는 분들도 흐뭇하실 것 같아요. 어쩜 이렇게 또 예쁜 친구들이 충남통 스튜디오를 꽉 채워주셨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. 자, 근데 언니는 좀 궁금한 게 우리 친구들이 지금 다른 지역에서 왔는데 서로 좀 어떻게 알게 됐는지부터 좀 알 수 있을까요?
같은 공연을 하다 보니까 서로 이제 잘 맞는 것 같고 잘 같이 하게 됐어요.
아, 이게 공연장에서 이렇게 만나게 된 거군요. 자, 그런데 또 우리 이제 유나은 학생, 사실은 지금 서울에서 왔는데요. 오늘 이렇게 예산에서 재능 기부를 한다고 들었어요. 이렇게 재능 기부를 하게 돼서 또 충남통까지 나오게 됐는데요. 아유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런데 그게 좀 어떤 행사였는지 궁금해요. 소개 좀 해주세요.
예산에서 그 경로잔치 같은 걸 해서 거기서 할머니, 할아버지 분들께 기쁘게 해드리고 왔어요.
아, 경로잔치에 가서 또 우리 친구가 이렇게 멋진 연주를 하고 온 건가요?
네.
이야, 또 우리 어린 친구가 가가지고 또 우리 할머니, 할아버지님들께 이렇게 정말 이렇게 기쁨을 드리고 왔군요. 아이고, 얼마나 또 좋아하셨을까 상상이 됩니다. <laughs> 자, 그럼 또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앞서 청소년 페스티벌에서 또 금상과 대상을 또 이제 수상했다고 말을 했는데요. 자, 그게 어떤 대회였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서울 여의도 공원에서 그 전국 초중고 학생들의 그 끼를 이렇게 발사해주고 그걸 이제 평가하는 행사라고 알고 있습니다.
그랬구나. <laughs> 우리 어린 친구들 끼를 좀 마음껏 만나볼 수 있는 그런 대회였던 것 같은데, 오, 그런 큰 무대에서 대상과 금상을 이렇게 차지했어요. 당당하게. 이야, 굉장히 기뻤을 것 같은데 소감이 어땠어요?
아직 실감이 상 받았던 게 실감이 안 나고 진짜 받았을 때 너무너무 기뻤어요.
또 우리 친구.
저는 진짜 거기 그 큰 언니 오빠들이 굉장히 많이 와서 가요랑 춤을 정말 잘 췄는데 제가 혼자 국악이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대상을 받게 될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.
그랬구나. 또 혼자 또 국악이었는데 또 치열한 그 경쟁을 또 뚫고 이렇게 당당히 금상과 대상을 이렇게 수상한 건데 멋집니다. 근데 우리 지금 지애 학생은 아직 좀 실감이 안 난다고요? <laughs> 그렇구나. 그래도 막 이렇게 금상, 대상 이렇게 불렀을 때 굉장히 기뻤을 것 같은데 가장 먼저 뭐 했어요?
가장 먼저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그리고 페이스북에 그런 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기에다가 올리고 네.
자랑했어요? SNS에도 막 올리고 소식을.
그래서 많은 칭찬을 받았어요.
그랬구나. <laughs> 자, 그런데 이 대회에 좀 어떻게 참가하게 된 거예요?
그 우연히 인터넷 검색해서 봤는데 포스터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포스터가 있어요. 그래서 거길 보다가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참가하게 됐어요.
그랬구나. 또 우리 나은 학생은?
저는 엄마가 카카오 스토리를 자주 하시는데 카카오 스토리에서 어떤 친구분이 그 포스터를 올려서 광고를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보고 한번 도전해보자고 해서 나가게 됐어요.
오, 굉장히 신기하네요. 어떻게 보면 어쨌든 좀 우연히 이렇게 기회를 찾게 된 거고 그 기회를 꽉 잡아가지고 이렇게 바로 나간 건데 와, 대단하네요. 우리 친구들의 그 열정이 정말 본받을 만하네요. 그런데 그 큰 대회에서 어쨌든 대상과 이제 금상을 받았는데 그러니까 뭐 우연히 어쨌든 나간 걸 수도 있지만 또 이렇게 주변 분들이 또 굉장히 또 기뻐해 주시고 축하도 많이 해주셨을 것 같아요. 주변 분들의 반응은 좀 어땠어요?
부모님과 친구들 그리고 친척분들이랑 선생님들이 그 잘했다고 장하다고 완전 스타라고 그러고 그 교장 선생님도 직접 잘했다고 해서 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
네. 네. <laughs> 아이고, 그랬구나. 또 우리 나은 학생.
저는 그 엄마랑 아빠가 굉장히 자랑거리가 생겨서 되게 <laughs> 좋아하셨고 그 친구들이랑 선생님들이랑 굉장히 축하해줘서 고마웠어요.
<laughs> 우리 정말 가만히 있어도 예쁜 우리 딸들이 이렇게 큰 대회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금상과 대상까지 받아왔으니 우리 부모님들은 얼마나 좋으셨겠어요. <laughs> 또 우리 부모님들께 또 큰 기쁨을 또 선물해 드렸네요, 우리 친구들이. 자, 그러면 저는 그 큰 대회에서 이렇게 상을 받을 수 있었던 우리 친구들의 실력이 조금 궁금해요. 얼마나 잘하는가. <laughs> 좀 궁금한데 살짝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, 오늘?
네.
그래요? <gasps> 이야, 그럼 좀 부탁드릴게요.
어우, 너무 기대되는데? <laughs>
Hey, oh my, my. Come on, get dirty. Ha! Hey, yeah, yeah. Ha! Cut the beat now. Wait a minute, wait a minute.
이야, 언니가 입을 다물지 못하고 한참을 이렇게 넋을 놓고 봤네요. 이야, 어떻게 우리 어린 친구가 이렇게 멋진 이렇게 춤을 출 수 있는지, 어우, 언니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너무 반할 뻔했네. <laughs> 근데 우리 친구 혹시 이 춤을 지금 한 얼마나 연습한 거예요?
거의 집에 와서 틈틈이 연습하고 거울 보면서 두세 시간 연습하고 뭐 그렇게 했어요.
틈틈이 매일매일 이렇게 두세 시간씩 연습한 거예요? 역시 이렇게 열심히 연습을 해서 이렇게 또 우수한 성적을 거둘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멋진 춤을 볼 수 있는 거군요. 와, 어마어마한데요. 정말 실력이 대단한데요.
감사합니다.
어휴, 정말 어휴, 깜짝 놀랐습니다, 언니. <laughs> 자, 그리고 또 우리 유나은 학생도 있잖아요. 우리 유나은 학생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. 멋진 실력 좀 보여주세요.
네.
부탁드릴게요.
네.
이야, 또 가야금을.
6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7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할 일이 아직 남아 못 간다고 전해라. 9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.
우와.
이야, 또 우리 나은 학생도 정말 멋진 공연을 선물해 주셨습니다. 이야, 멋지네요. 우리 어린 학생이 이렇게 고운 이렇게 선을 뽐낼 수 있는 것도 저는 언니 처음 알았네요. 그리고 목소리도 아유, 너무 고운데요? 반했네요, 또 언니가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어우, 두 친구 너무너무 예뻐요. <laughs> 이야, 저는 이 나이 때 뭐 했나 싶네요. <laughs> 근데 우리 두 친구는 지금 우리 지애 학생은 케이팝을 또 우리 나은 학생은 이렇게 지금 국악을 하는데 좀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건지 궁금해요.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예요?
4살 때 엄마가 함께 그 광천 새우젓 축제 노래자랑에서 거기서 노래와 춤으로 자기야라는 그 노래를 불렀는데 그때 이후로 노래보단 춤이 나을 것 같아서 춤.
네. 아, 그래요? <laughs> 왜 노래도 잘할 것 같은데? 아유, 아까 노래를 들었어야 됐구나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시작이 된 거군요.
네.
또 우리 나은 학생은?
저는 아빠가 봉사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. 그래서 1학년 때 처음으로 봉사활동을 갔었는데 거기에 복지시설에 있으셨던 분들이 그 할머니, 할아버지들이잖아요.
네.
그렇다 보니까 그냥 맨손으로 가서 봉사하기보다는 악기나 노래 같은 걸 이용을 해서 더 즐겁게 재밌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한번 악기에 도전을 하자 해서 어떤 분이 가야금을 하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분을 보고 가야금이 참 멋지다고 생각해서 가야금을 하게 됐어요.
아, 야, 근데 우리 어린 친구가 이렇게 가야금을 이렇게 시작하긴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좀 힘들지 않았어요?
처음에 엄마가 반대를 해서 힘들었는데 근데 하다가 막 손에 물집 잡히고 그랬는데 그래도 봉사하고 나면 재밌으니까 그래서 그냥 했어요.
아유, 그랬구나. 좀 힘들긴 하지만 이렇게 또 막상 무대에 서서 이렇게 함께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모습 보면 또 뿌듯하고 보람을 느끼는구나. 아유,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나 대단합니다. <laughs> 아유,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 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게 어우, 너무 푹 빠져버렸는데 오늘 또 이렇게 방송에 나왔잖아요. 우리 친구들 좀 하고 싶은 말 있을까요?
하고 싶은 말은 제가 나중에 커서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그걸 많이 응원하고 격려와 저를 잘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
네. 그렇죠. 맞아요. 오늘 또 이제 충남통 보시고 많은 분들이 맞아, 우리 지애 학생 내가 기억한다 이러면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 사랑을 많이 주실 거예요. 우리 나은 학생도.
저는 처음에 가야금 한다고 했을 때 엄마가 반대를 하셨는데 아빠가 허락해줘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엄마가 그때는 반대하셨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더 많이 응원해주시고 칭찬해주시고 계시니까 그게 너무 감사하고요.
네.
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유명한 사람 돼서 엄마 아빠 행복하게 해드리고 싶어요.
아이고, 예뻐라. 네, 엄마 아빠.
엄마 아빠 사랑해요.
아유, <laughs> 아유, 어쩜 이렇게 예뻐요. 우리 부모님들 뭐 정말 말 그대로 밥 안 먹어도 배부르다는 말이 그냥 나오실 것 같네요. 아유, 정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어린 나이인데도 재능 기부까지 하면서 본인의 꿈을 향해서 이렇게 열심히 달려가는 모습이 너무너무나 멋지고 예쁩니다. 앞으로도 멋지게 활동하고요. 언제든지 저희 충남통의 소식 전해주세요. 언니가 늘 응원하고 있을게요. <laughs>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화제인물 당신이 최고야. 오늘은 청소년 페스티벌에서 금상과 대상을 차지한 구지애, 유나은 두 학생과 함께했습니다.